안녕하세요. 포도계 계단입니다. 여기 유튜브에서 가서 리즈마 나 띄어져 구름이라고 치면 친구가 나옵니다. 여기서 내가, 좋아, 내가 좋아하는 친구 특징에 들어가 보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 제가 나와요. 이호선은 리즈미고요. 윤영은 우리 반 친구입니다. 휴. 그리고 여기서 좀 가보면 보면은 저 친구요. 시태 거꾸로면 태희죠? 뭐 효산이를 선효라고 부르긴 하거든요. 효산아, 너 이거 박제다. 그리고 선효가 저한테 앱을 하나 추천했어요. 우리는 곽현상이라고 친구고요. 할 거 없어서 그냥 뭐 있고요. 네, 저도 좋아요 하나 해줄게. 이건 싫어요는. 안녕히 계세요.